몇 마리야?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. 뭐야? 왜 이렇게 많어? 야, 야, 치야, 니네 뭐냐? 아유, 어휴, 너 누구냐? 야, 야, 너 누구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파. 이거 뭐야? 야, 니네, 야, 야, 니네 뭐야? 응. 지금 가고 있는데 고양이가 날 따라와요. 형아, 줘봐요. 아이고, 이거 뭐야? 야, 일로 와봐. 뭐야? 일로 와봐. 몇 마리야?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. 뭐야? 왜 이렇게 많어? 야, 야, 치야, 니네 뭐냐? 아유, 야, 야, 다 저리 가. 다쳐, 다쳐. 몇 마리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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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뭐야? 왜 나, 날 다 따라와? 이, 야, 하나, 둘, 셋. 세 마리. 어, 저기도 네 마리. 여기도 네 마리, 다섯 마리. 뭐야? 저기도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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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도 다섯 마리. 야, 이 환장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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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 어, 뭐야, 뭐야? 몇 마리야? 네 마리, 다섯, 여섯 마리. 우와. 야, 너 뭐야, 니네? 와, 야, 니네 뭔데 나를 이렇게 다 따라오냐? 와, 환장하네. 아니, 니네 나를 어떻게 알고 다 따라와? 환장하네. 야, 아, 야, 야, 이거 뭐야? 어? 아니, 왜 전부 다 개양인데? 어머, 환장하네. 어휴, 뭐야? 응. 와. 응, 넌 또 누구냐? 어메. 어, 일로 와.
저기 저 밑에도 두 마리 들어갔는데? 음, 또, 야, 니네 뭔데 나한테 다 와. 어휴, 환장하네. 야, 내가 니네들 밥 좀 챙겨다 줄게. 어, 너 얼굴 되게 특이하게 이쁘게 생겼다. 아, 씨, 또. 아휴. 내가 밥 챙겨다 줄게. 아휴, 나 잘 기억해줘. 아, 니, 니네 뭐야. 다 개양이야. 음, 이거 봐요, 개양이야. 어, 어, 얘도 그러고, 얘도 그러고, 얘, 얘 처음 보는데, 아니, 뭐야, 도대체. 야, 니네도 안전이 걱정된다. 아휴, 응. 아유, 아유, 어떻게 니네 다 서로 나한테 다 덤벼. 아유, 이쁘게 생겼다. 아니, 왜, 야, 니네 내가 고양이 아빠인 거 알아? 환장하네. 저 또 있어. 일로 와봐. 와, 여기 고양이 엄청 많네. 야, 이게 도로 되게 위험한데. 어떻게 하려고 그래. 응. 아유. 어, 그래, 그래. 어. 야, 내가 올 동안 기다려야 돼. 지금 제가 아까 그 개냥이 있잖아요. 그 다섯 마리가 여섯 마리가 제 차 쫓아왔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집에 가려고 하다가 새벽인데 어, 걔네 보고 집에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큰 그 일회용에다가요, 여기 그 뭐야, 그 밥 많이 해갖고 그, 그 고양이 캔하고 그, 그 뭐지? 아, 생각이 안 나네. 이거, 이거 닭가슴살하고 물하고 따뜻한 물하고 좀 생겼어요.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애들이 실컷 먹을 거예요. 해서 빨리 가서 줘야 되겠어요.
저 애들이 저 도로변 옆에 쓰레기통 뒤지고 있어요. 어디? 큰 도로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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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이거 먹자. 와, 야, 여기 위험해. 일로와, 일로와, 먹자. 아이고, 쓰레기통 뒤지고 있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딴 애들은 다 어디 갔어? 일로와. 이거 먹자. 일로와. 너는 아까 걔가 아닌데? 또 딴 애들은 다 어디 갔대? 와, 니네 되게 많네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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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쓰레기통 뒤지고 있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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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거, 이거 먹자. 이거 지금 처음 보는 애, 이, 아까, 아까 걔네 멤버들은 또 어디 갔어? 잠깐만. 일로와, 먹자. 얘네는 걔네가 아니에요. 딴 애야. 응, 아까 그 개양이 걔네 쪽, 걔네 쪽이 아니고 지금 걔네는 안 보이고 또 얘네가 이렇게 보이네. 응. 일단 니네도 누가 와서 먹든 응, 뜨거워. 일로와. 야, 야, 먹어.
야야야야, 니네 배고프겠다. 어머, 넌 되게 조그마다. 야, 일로 이거 먹어. 야, 물도 줄게, 물. 아, 물은, 아, 컵이 없다. 아, 종이컵 물은 있는데, 그 커피 마신 컵인데 한번 헹궈줄게. 일로 와. 야, 이거 사이다 아니에요, 물이에요. 내가 싣고 다니는 건데. 아니, 너 뭐야? 아니, 아니, 얘는, 얘 되게 조그매요. 어머, 아휴. 야, 넌 꼬리가 없다. 꼬리가 이렇게 짧어? 원래 그런 건가?